마벨러스 텐센트에 넘어갔다고? 아, 망하지 않은 거에 안심을 해야 되나, 아니면 중국 자본에 넘어간 걸 안타깝게 여겨야 되나. 아, 카메하우스는 홍대 쪽에 위치해 있어요. 그 홍대 합정 쪽? 아, 거기가 위치가 어디더라? 지도에 치면 나오나 모르겠어요. 무슨 모찌 가게 갔다가 찾았던 것 같은데 주소가 등재가 안 돼 있어갖고, 저는 저 찾아갔을 때는 한창 가게 준비하고 있어갖고, 어머! 한창 가게 준비하고 있어서 무슨, 아, 무슨 모찌집이었지? 지금은 나올지도 모르겠어요. 검색해보면. 아니면 음, 음, 음. 하비팩토리는 좀 가야 돼요. 모자이크를 했지만 역시 알아보는 사람은 다 알아보는군. 애지간히 유명해야 말이지. 하비팩토리는 좀 걸어가야 되고, 근처에 뭐가 있지? 아이, 그쪽 동네도 좀 많이 바뀌어갖고. 아, 왓! 퍼킹! <laughs> 근처에 뭐가 있는지는 제가 다시 한번 찾아보고 알려드리겠, 네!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! 아, 와우. 그 친구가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라 지금쯤이면 지도 같은 거에 등록이 됐을 거예요. 그렇지! command 되게 호다닥 입력해도 되는구만. 오. 그렇지! 아, 제길. 아, 뭐야. 아, 미묘하게 렉 걸렸어. 아, 좋아. 아, 와, 뭐야, 뭐, 뭐 이거 또. 아, 요즘은 조형 쪽 하세요? 그림 안 그리시고? 둘 다 하시는 건가? 오, 나이스. 아따, 찍혔어. 겁나 가만히 있는 거라고, 이게? 아, 얘야. 아, 이게 엄청 가만히 있는 거예요?
뭐 카운터 이런 거 노리는 건가? 아, 원래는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 거라고? 이상하다. 나름 제 수준에서는 고점인데. <laughs> 몸통 언제 만들어요? 소닉 피규어 하나 갖고 싶은데. 그 친구 <laughs> 집에 가서, 가서 이제 그 소닉 피규어 있길래 되게 갖고 싶었는데 아직 그 카드기가 설치가 안 돼갖고 손가락만 쪽쪽 빨다가 왔어요. 하필이면 현찰이 하... 으악! 현찰이 똑 떨어졌을 때 카드기가 없다 그래서. 원래는 얼리 킬, 아, 빠르게 호다닥 움직여갖고 킬 노리는, 빠르게 킬하는 그런 캐릭터.